스포츠 토토 빚 이천사백만 원에서 십사조 원의 사나이가 된 이 남자.
인턴인 너가 치우는 게 그림이 좋지?
하지만 그들은 모른다. 그가 숨기고 있는 진짜 정체를.
신분을 감춘 십사조의 사나이 코드네임 제로. 삼 년간 매일 새벽 두 시 금 일 킬로그램씩 몰래 옮긴 남자. 폐광에서 시작해 부동산, 주식 그리고 사업으로 자신만의 제국을 만든 남자. 세계를 움직이던 사나이 강호. 그리고 지금 누군가 그를 미행하고 있다. 결코 밝혀져서는 안 되는 비밀이 탄로나려 한다. 코드네임 제로 일 화. 바닥인생으로 돌아온 십사조의 사나이.
오디오 드라마 금빛우체통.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병장 강호, 싸지방 이용 신고합니다.
이천십오 년 여름, 강호는 군대 일과를 마치고 항상 부대 내 사이버 지식방을 기웃거렸다. 스포츠토토 충전 잔액에는 팔만 원이 고스란히 들어있었다. 아니, 정확히는 들어있었다가 맞다. 한 평짜리 사이버 지식방. 답답한 군생활 속에서 그곳이 강호의 유일한 도피처였다.
당직 사관님, 오늘도 싸지방 이용 한 시간 신고합니다.
느릿느릿한 구식 컴퓨터를 켜자마자 그는 스포츠 토토 사이트에 접속했다. 오늘 밤 이피엘 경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첼시. 처음엔 만 원이었다. 친한 부대원들과 내기하듯 가볍게 시작한 베팅. 맞히면 편의점에서 공화춘을 쌌고 틀리면 씁쓸히 웃어넘겼다. 하지만 딱 한 번 오만 원이 이백오십만 원이 된 그날 이후 모든 게 바뀌었다. 그날의 짜릿함, 통장에 찍힌 숫자, 부대원들의 부러운 눈빛. 그 감각이 강호의 뇌에 깊이 각인됐다. 입금 완료 삼백칠만 원. 클릭 한 번에 그동안 번 수익금과 이번 달 월급이 모두 베팅 통장으로 들어갔다. 경기는 예상과 달리 흘러갔다. 전반전이 끝날 때까지 강호의 얼굴은 점점 창백해졌다.
메뉴야, 안 돼!
급기야 선임들 앞에서 욕까지 나왔다.
아? 씨발! 내 전 재산이라고! 메뉴 개년아!
후반전 삼십오 분 첼시의 역전골이 터졌다. 적중 실패. 강호는 떨리는 손으로 화면을 껐다. 통장은 텅 비었다. 다음 달에 만회하면 돼, 괜찮아. 하지만 다음 달도 그 다음 달도 똑같았다. 월급은 통장에 들어온 날 사라졌고 휴가 때마다 편의점과 주유소에서 단기 알바를 뛰었지만 그 돈마저 전부 베팅에 쏟아부었다. 급기야 군 적금을 깼다. 삼백만 원 전역 후를 위해 모아둔 돈이었다.
마투, 딱 오십만 원만 빌려줘. 전역하면 이자 두둑하게 해서 바로 갚을게.
같은 생활관 후임들에게까지 손을 벌렸다. 그들의 눈빛이 점점 차갑게 변하는 걸 느끼면서도 멈출 수 없었다. 부대 내 피씨방 사이버 지식방은 일과가 끝난 오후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만 운영됐다. 강호는 매일 저녁 그곳에 틀어박혀 눈이 충혈될 정도로 스크린을 응시했다. 선임들은 말했다. 강호 그 새끼 또 싸지방 가냐? 전역하면 거지 될 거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팔월 십오일 전역일이 왔다. 부대 정문 앞 전역하는 병사들은 가족들과 환호하며 사진을 찍었다. 풍선과 꽃다발이 나부꼈다. 강호는 홀로 에이티엠기 앞에 섰다. 영수증이 찍혔다. 잔액 마이너스 이천삼백사십이만 삼천삼백칠십 원 빚이었다. 마이너스 통장, 신용대출, 카드론. 거기에 사채까지 긁어모은 결과였다. 숨이 막혔다. 손이 떨렸다. 무릎에 힘이 풀렸다. 나 어떻게 살지? 불가능했다. 등록금을 낼 여력이 없었다. 매달 이자만 이백만 원 하루라도 연체되면 은행은 물론 사채업자들까지 독촉 전화가 쏟아졌다.
강호 씨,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입금 안 되면 저희가 찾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님이 금빛동에서 중식집 장사하시는 것 같던데.
아, 부모님은 절대 안 됩니다. 이번 달까지 꼭 갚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전화를 끊고 나면 온몸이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다.
부모님만큼은 절대 이 사실을 알면 안 돼.
강호는 도심 외곽의 낡은 다방에 취직했다. 시급 오천오백 원. 하루 팔 시간씩 일해도 한 달에 백이십만 원이 전부였다.
담배 연기가 자욱하고 형광등은 깜빡이는 곳. 손님은 대부분 중년 남성들이었다.
야, 알바. 보자 보자 하니까 커피견 있네? 커피 하나 가져오는데 이십 분씩이나 걸려? 손이 그렇게 느려서 뭐 할래? 그래서 너가 이런 데서 일하는 거야.
하루에도 몇 번씩 자존심이 짓밟혔다. 어느 날 한 손님이 뜨거운 커피를 받으며 강호를 훑어봤다.
야, 손 떨리는 거 봐. 수전증 있어? 일을 할 수 없는 사람이 여기에 왜 있어?
옆 테이블 손님이 거들었다.
어렸을 때 부모가 뭘 가르쳤길래 그 나이에 군대도 다녀온 양반이 그 모양.
동료 알바생은 피식 웃고 지나갔다. 아무도 강호를 감싸지 않았다. 사장은 차갑게 말했다.
강호 씨, 멘탈 약하면 이 바닥 못 버텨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그날 밤 강호는 다방 뒷골목 쓰레기통 옆에서 담배를 피웠다. 담배 연기가 차가운 공기 속으로 흩어졌다. 통장을 확인했다. 잔액 삼만 팔천 원이자 납부일까지 삼 일 이백만 원이 필요했다.
에, 씨발, 도대체 돈이 뭐길래?
눈물이 날 것 같았다. 아니, 이미 눈가가 뜨거웠다. 그는 진심으로 중얼거렸다.
그냥 뒤져야지.
그때였다. 뒤에서 낮고 단단한 목소리가 들렸다.
한강은 오늘 많이 춥지.
강호는 깜짝 놀라 뒤를 돌았다. 말끔한 수제 양복을 입은 중년 남자가 서 있었다. 스위스제 시계가 은은하게 빛났다. 기품 있는 인상. 그는 담배를 한 모금 빨고는 꽁초를 밟으며 강호를 바라봤다.
자네, 돈이 필요한가?
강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저 고개를 돌렸다. 남자는 벽에 기대어 말을 이었다.
듣기 싫겠지만 하나만 기억하게.
그는 강호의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다.
돈은 사업을 해야 번다네. 평생 남의 회사 부품으로 살 텐가.
남자는 잠시 침묵하더니 덧붙였다.
지금 당장 갚아야 할 돈은 부모에게 손 벌리게. 다시 시작할 준비를 해.
남자는 그 몇 마디만 건네며 떠났다. 하지만 그 한마디가 강호의 심장 깊은 곳에 불을 붙였다. 그날 밤 강호는 가방 하나를 들고 폐광으로 향했다. 인터넷에서 철광석 채굴을 검색했다. 폐광에는 여전히 팔 수 있는 광석이 남아있다는 글을 봤다. 철광석이라도 캐서 빚을 갚자. 강원도 산골의 폐광 입구는 녹슨 철문으로 막혀 있었지만 옆 구멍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 헤드랜턴을 켜고 안으로 들어갔다. 어둡고 습했다. 곡괭이 하나와 배낭 그리고 작은 재련 장비를 샀다. 재산 삼만 원을 쏟아부은 결과였다. 첫날 곡괭이를 휘둘렀다. 손이 갈라졌다. 허리는 끊어질 것 같았다. 세 시간 동안 캔 철광석은 고작 오 킬로그램. 시장에서 킬로그램당 오백 원 총 이천오백 원을 벌었다. 이게 답이 맞나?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강호는 폐광으로 향했다. 채굴, 재련, 가공, 판매까지 모든 과정을 혼자 해냈다. 일 인 철강 기업 주변 사람들은 비웃었다.
혼자서 한다고? 돌았냐?
그게 될 것 같아?
야, 강호야. 그냥 공장 취직해. 왜 고생을 사서 하냐?
하지만 강호는 더 파고, 더 녹이고, 더 팔았다. 육 개월이 지나자 한 달에 백오십만 원을 벌 수 있었다. 이자는 겨우 감당할 수 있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헤드랜턴 불빛 아래에서 작고 희미한 금빛이 스쳤다.
어라? 설마.
심장이 터질 듯 뛰었다. 돌을 조심스럽게 깼다. 금실이 바위 사이로 길게 이어져 있었다. 금맥 강호는 그 자리에서 멈춰섰다. 이걸 남에게 들키는 순간 내 인생은 사라진다. 그는 결정했다. 삼 년 동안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는다. 매일 조금씩 캔다. 그날부터 강호는 매일 새벽 두 시에 폐광으로 향했다. 금 일 킬로그램씩을 홀로 운반했다. 비가 와도 눈이 와도 폭풍이 불어도 천구십오 일 단 하루도 쉬지 않았다. 산짐승의 울음소리가 들려도 멈추지 않았다. 추위에 손가락이 얼어붙어도 계속 팠다. 삼 년 후 그의 손에는 삼 톤의 금이 있었다. 이천십구 년 금값이 폭등했다. 강호는 금을 팔아 백이십억 원을 손에 넣었다. 그는 그 돈을 부동산에 투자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부동산 시장이 폭락했을 때 서울 강남의 오피스텔 열 채를 매입했다. 일 년 후 십 배의 수익 천이백억 원. 그는 멈추지 않았다. 초기 전기차 기업에 투자했다. 자율주행 기술 스타트업에 자본을 댔다. 일곱 배의 수익 팔천사백억 원. 그리고 강호는 자신만의 회사를 설립했다. 골드앤박스 그룹 전기차 배터리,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신재생 에너지 분야의 중소기업을 헐값에 사들여 막대한 자본으로 탄탄하고 미래성 좋은 기업으로 손수 개편했다. 기업 가치는 천정부지로 올랐다. 십 년 만에 그룹은 아시아 오 대 기업으로 성장했다. 하지만 강호는 단 한 번도 공개석상에 나서지 않았다. 직원들은 그를 유령 회장이라 불렀다. 외부에 알려진 재산은 사조 원. 하지만 실제 자산은 해외 금계와 차명 계좌를 포함해 십사조 팔천억 원, 세계 십오 위권 부호, 여섯 개국 정부 인프라 프로젝트에 개입하는 보이지 않는 제국의 주인. 그의 코드네임은 제로. 회사 내부에서조차 그의 정체를 아는 사람은 없었다. 그저 얼굴 없는 회장. 이천이십사 년 구월 골드앤박스 그룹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지사에서 이상한 징후가 포착됐다. 회계팀 보고서에 설명할 수 없는 비용 항목이 계속 늘어났다. 가짜 업체, 허위 송장, 부풀려진 예산. 본사 감사팀이 조사에 들어갔지만 증거는 사라졌다. 누군가 내부에서 조직적으로 정보를 빼돌리고 있었다. 강호는 보고서를 덮으며 중얼거렸다. 자기가 일군 사업체들은 엄격한 원칙과 탄탄한 재무제표로 건강한 성장을 해왔다. 다른 건 다 참아도 자기가 만든 회사가 부패하는 꼴은 참을 수 없었다. 그에겐 젊은 시절 도박 비행으로 인해 힘들게 보낸 이십 대가 트라우마였기 때문이다.
썩은 뿌리는 잘라내야 해.
그의 성공 원칙 일 순위였다. 임원들조차도 이제는 믿을 수 없었다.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다. 내가 직접 찾아낸다. 그는 이름을 바꿨다. 최차이 삼십사 세, 경력 공백 십 년. 자카르타 지사 인턴 공고에 지원했다. 면접관은 서류를 보며 고개를 저었다.
이 나이에 인턴 지원해? 근데 큰 기대는 하지 마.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 일 첫 출근. 복도는 웅성거렸다. 저 사람 서른 넘은 인턴이래. 한국에서 사고라도 쳤나 보지. 왜 왔대? 불쌍하네. 팀장 안도훈은 대놓고 무시했다.
차이씨 인턴이면 인턴답게 복사나 하고 커피 심부름이나 하세요. 회의는 참석 안 해도 됩니다.
점심시간 강호의 의자는 치워져 있었다. 누군가는 그의 도시락을 실수로 떨어뜨리고도 말했다.
아, 미안. 근데 내가 지금 바쁜 일정이 있어서.
너가 인턴이니까 동료 평가 잘 줄게. 이번엔 너가 좀 치우자. 나 때는 다 그랬어.
자기가 신경 쓰지 못했던 인도네시아 지사가 이런 식으로 굴러간다는 게 믿을 수 없었다. 이러니 횡령이 일어나도 놀랍지 않지. 아무도 그를 사람으로 대하지 않았다. 단 한 명을 제외하고 신입사원 지은이었다. 펜슬 스커트에 니삭스를 즐겨 입는 그녀는 몸매도 얼굴도 성품도 모두 최고였다.
차이 씨, 괜찮으세요? 제가 치울게요.
그녀는 떨어진 도시락을 주워 쓰레기통에 버리고 자신의 도시락 반찬을 나눠줬다.
많이 싸왔어요. 같이 먹어요.
강호는 처음으로 미소 지었다.
고맙습니다.
그날 밤 강호는 야근을 핑계로 사무실에 남았다. 모두가 퇴근하자 그는 회계팀 서버에 접속했다. 유령 거래처 목록이 떴다. 주소는 빈 건물, 송금 시간은 동일, 계좌는 여러 번 돌아 최종적으로 싱가포르 비밀 계좌로 흘러들어갔다. 확실해 카르텔이 있다. 그 순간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다.
차이 씨, 여기서 뭐 해요?
강호는 화들짝 놀라 뒤돌아봤다. 지은이 서 있었다.
아, 그냥 서류 정리하고 있었어요.
지은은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강호를 바라봤다.
차이 씨, 당신 진짜 인턴 맞아요?
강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오디오 드라마 금빛 우체통과 함께 하셨습니다. 다음 이 편이 궁금하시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하루 끝 언제나 따뜻하게 머물 수 있도록 금빛 우체통은 오늘도 조용히 불을 켜둡니다. 다음 편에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